자, 그럼 제가 촛불 하나를 어떻게 MR 제거를 합니까?
AR 틀고 할까요? 어차피 그냥 신나게 즐기.
그래, 신나게 즐기세요. 응.
예.
아, 요건 제가 할게요.
오, 네.
해주세요.
아, 네, 하람님. 뭐 때문에 지치고 힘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네이버 나우에 와서 기대해 주시면 네이버 나우가 힘을 드리겠습니다.
왜 이렇게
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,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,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 뿐인걸. 그럴 때마다 나는 거울 속에 나에게 물어봤지. 뭘 잘못했지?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. 달라질 것 같지 않아. 내일 또 모레.
하지만 그러면 안 돼. 주저앉으면 안 돼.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주어진 대로 이렇게 불공평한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받기만 하면 모든 것은 그대로. 싸울 텐가 포기할 텐가 주어진 운명에 굴복하고 말 텐가. 세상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. 기죽지 마라. 그리고 <laughs>
자, 여러분 다 같이 불러요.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
Oh yeah.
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.
Nice.
Come on!
계속해. 너무 어두워. 길이 시간 괜찮아? 이 작은 촛불 하나 가지고 뭘 하나. 촛불 하나 킨다고 어둠이 달아나나. 저 멀리 보이는 화려한 불빛 어둠 속에서 발버둥 치는 나 이 몸짓. 불빛을 향해서 저 빛을 향해서 날고 싶어도 날 수 없는 나 날갯짓.
하지만 그렇지 않아. 작은 촛불 하나 켜보면 달라지는 게 너무나도 많아. 아무것도 없다고 믿었던 내 주위에 또 다른 초 하나가 놓여져 있었기에 불을 밝히리 촛불이 두 개가 되고 그 불빛으로 다른 초로 또 찾고 세 개가 되고 네 개가 되고 어둠은 사라져가고.
헤이. 땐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
지오디
아예 문라이트.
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.
예.
오,
감사합니다.
네.
와.